예, 안녕하세요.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MX5 차량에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박스 루프칸 제품을 장착을 했거든요. 장착을 했는데 오늘 장착한 색깔의 차량은 이제 creamy white pearl, creamy white pearl인데 싼타페 MX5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잖아요. 뭐 creamy white pearl도 있고, 뭐 earthy brass 그런 색깔도 있고, 그리고 Ocado green이라는 그런 이제 좀 녹색 비슷한 색깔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 영상을 많이 촬영해서 올렸지만은 이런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차 색깔하고 똑같이 맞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일체형 루프박스예요. 그러니까 이 creamy white pearl, 여기도 creamy white pearl, 이 자세히 보면 펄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핸드메이드 제품이기 때문에 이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색깔을 맞춰서 이제 설치가 가능하시고 100% 차량하고 같은 도장으로 설치가 가능하세요. 근데 오늘 눈이 많이 왔는데 우리 고객님이 먼 곳에서 오셨어요. 먼 곳. 왜냐면 부산에서 오셨거든요. 부산에서 대전까지 오셨는데 왜 부산에서 대전까지 오셨냐? 이제 부산에는 아직 린드메이드 공식 대리점이 없어요. 뭐 그 근처에는 있지만은 그래도 고객님이 저희가 작업을 많이 해가지고 제 영상도 많이 보시고 믿고 대전까지 오셔가지고 제가 설치를 해드렸는데, 린드메이드 제품은 이게 이제 커스텀으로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일일이 기계로 찍어내는 제품이 아니고 사람이 수제작으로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작하는 시간이 좀 걸려요. 뭐 내가 내 차에 맞게끔 설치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뭐 오늘 당장 설치되는 건 아니고 이 차 색깔하고 또 맞추기도 맞춰야 되고 일일이 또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작 기간은 7일에서 한 열흘 정도 걸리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기다리시고 물건이 오면은 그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오시면 설치를 해드리고, 싼타페 MX5 같은 경우는 제가 장착을 해드리면 장착 시간 한 3, 40분 정도 걸리거든요. 저희가 오시기 전에 저희가 이제 여기 위에를 세척을 한번 하고 또 코팅까지 다 발라가지고 그 이후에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차량은 썬루프가 없는 차량이지만은 듀얼 선루프만 있으면 설치가 또 가능해요. 뭐 파노라마 선루프만 아니면은 웬만한 차량은 다 설치가 가능하고 국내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SUV 다 설치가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고객님 차량에 맞춰갖고 루프칸이던 하이탑이던 또 설치를 해드릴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장착한 모델 같은 경우는 루프칸 제품이거든요. 루프칸 제품인데 지금 MX5 루프칸은 용량이 760리터예요. 760리터. 그러니까 760리터가 좀 작은 차량들 하이탑 정도 용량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짐만 많이 싣고 더 큰 짐을 안 실으신다 그러시면은 루프칸 제품 하시더라도 말씀드렸듯이 용량이 이제 760리터이기 때문에 많은 짐들을 또 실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이탑을 하시면은 860리터 용량이 되지만은 높이가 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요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니까 일단은 저희하고 상담을 하셔가지고 고객님 맞춰가지고 루프칸이든 하이탑이든 맞춰갖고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뚜껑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제 키가 이제 신형 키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키를 3개를 드리고 있거든요. 3개를 드리고 있고, 지금 요 키 하나로만 사용을 하시는 거고, 나머지 2개의 키는 스페어 키예요. 그래서 이제 동시 오픈은 안 되고요. 한쪽을 열고 이제 닫고 나서 반대쪽 가서 오픈하는 그런 양문 열림 방식이거든요. 자, 키를 한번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키를 넣고 오픈합니다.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열어요. 왜냐면 이거는 FRP이기 때문에 좀 뚜껑 열었을 때 무게감이 좀 있습니다. 무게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픈을 하시면은 이게 이제 핸드메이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기계로 찍어내는 게 아니고 FRP로 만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FRP도 마감이 중요해요. 유리섬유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성형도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내부 마감이나 이런 게 펠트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기본적으로 매트가 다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들을 안전하게 고정하려고 고정 스트랩이 3개가 있고요. 그리고 요 손잡이가 달려 있고, 그리고 이게 FRP roof box나 아니면 다른 거를 제작할 때는 제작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나 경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린드메이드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FRP roof box만 제작했던 노하우와 기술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질감 하나 없이 깔끔하게 또 설치가 됩니다. 이게 또 린드메이드의 최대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한번 해봤고, 그리고 이제 양문 열림, 동시 오픈 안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저 안쪽에 있는 짐을 꺼내신다. 그럼 여기를 이렇게 닫고, 여기를 닫고 요 키 가지고 반대쪽 가서 오픈하는 그런 양문 열림 방식이에요. 그런 양문 열림 방식이고, 이게 나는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또 싼타페 같은 경우는 또 블랙 잉크 있잖아요. 블랙 잉크 같은 경우는 차가 all black이기 때문에 나는 요런 띠가 싫다. 요런 띠가 싫고 나는 린드메이드는 저런 이제 로고 스티커나 이런 게 싫다. 그러시면은 all black으로도 가능합니다. All black으로. 왜냐면은 블랙 잉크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이 또 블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루프 박스 장착을 하더라도 all black으로 설치 가능하거든요. 제가 앞전 영상에서 찍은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나는 내 차가 조금 오카도 그린이다, 블랙 잉크다, 근데 이 차를 달았을 때 내 차에 MX5에 린드메이드 제품을 달았을 때 좀 느낌이 궁금하시다 그러면 저희 다른 영상 보시면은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X5 뿐만 아니고 그 SUV, 국내에서 판매되는 SUV 많이 있으니까 영상 많이 보시려면은 구독해 놓으시면은 제가 영상 꾸준히 업로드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팰리세이드 신형이 나오잖아요. 그것도 이제 나오자마자 린드메이드에서 제작 예정이고, 저희가 제작하자마자 저희가 장착 예정이 있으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나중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은 싼타페 MX5 차량에 린드메이드 루프칸 760리터를 장착을 해봤고, 저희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